음. 지금 선물을 샀고요. 브런치를 먹으러 브런치 카페에 가보겠습니다. 예! 엄마. 커피는 원래 잘 안 먹는데 오랜만에 한번 시켜봤습니다.
지금 브런치 카페에서 나와서 도넛 가게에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엄청 유명한 도넛 가게거든요. 야무지게 챙겨왔는데 색연필이 없어요. 색연필이. 지금 병원 안에는 못 들어가고 있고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너무 춥고요. 빨리 나와. 짜잔! 삼각대를 샀어요. 근데 내가 삼 킬로그램를 샀는데 왜 지금 여기 일 킬로그램라고 적혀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여기 이, 이 택에는 삼 킬로그램라고 적혀있거든요. 어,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가위가 안 보여서 칼을 가지고 왔어요. 아야! 우와! 이제 이거를 카메라에 달 거예요. 삼 킬로그램 맞네. 삼 킬로그램입니다. 삼각대 없어가지고 카메라 맨날 이거 들 때마다, 들고 찍을 때마다 좀 불편했거든요. 와우. 와우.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오늘의 오프는 어, 피아노 원데이 클래스를 신청을 해서 수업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. 출발! 지하철을 기다리는 중입니다.
지나쳤어요. 이제 도착했고 여기 계단이 없어가지고 오 층까지 걸어서 올라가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네.
<laughs> 이제 우리 연주할 곡은 이제 여기 두 줄 밑에 그 위에, 위에 멜로디는 제가 이제 연주해드릴 거고요.
네. 아,
저는 이제 처음 보는 악보가 있으면은 곡 분석을 한번 싹 하고 시작을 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
I'm in Love라는 노래를 골랐는데 이게 좀 어려운 곡이라고 하더라고요. 약간 화음이 많아가지고 화음이 많아서 좀 어렵고 힘들대요. 그래서 좀 망했습니다. 제 생각대로 노래가 잘 안 나왔어요. 지금 수강은 다 끝났는데 한 시간 무료 연습 시간을 주셔서 한 시간 바짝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어, 제가 어제는 일단 피아노를 제가 좀 뭐 깔나게 쳐가지고 좀 화면에 좀 잘 나오고 싶었었는데 일단 그 영상이 망했어요. 망했고 오늘 오프는 좀 멋있게 살아보고 싶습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 안녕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저 혼자 나 홀로 나 홀로 나무를 보러 가겠습니다.
마스크를 착용하세요.
일단 나 혼자 나무를 찾으러 걸어가 보겠습니다. 왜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거야? 와우. 그렇습니다. 저 죄송한데 사진 하나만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? 네? 사진 하나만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? 네. 아, 감사합니다. 이거.
어, 여긴 초점이 좀 맞는 것 같네. 그럼 여기서 나홀로 나무를 어떻게 가는지 검색을 좀 한 다음에 가보도록 할게요. 한, 한 이십 분을 올라가다 보면은 나홀로 나무가 나온대요. 이십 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예뻐, 예뻐. 예쁘다. 여기가 오르막길이라 가지고 <laughs> 좀 힘들어요. 아, 좋은가? 나홀로 나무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바깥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좀 양호하게 조용하게 조신하게 말할 거야. 아, 이거 같이 찍기 됐다 힘드네. 저기 사진을 좀 잘 찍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저분한테 제 사진을 하나 부탁하면은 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가세요? 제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. 저기 지금 커플분이 사진을 찍으러 왔으니까 제가 어, 저 커플분들 사진 같이 찍어주겠다고 말을 하면서 제 사진도 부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석이조잖아요. 다음에 사진 잘 찍는 누굴 데리고 와야겠어요. 보고 있죠? 어, 예쁜데? 잠깐만, 잠깐만. 어, 약간 느낌 있지 않나? 캬, 그림이네요. 그림이야. 예쁩니다. 뭐라고요? 제 눈에서 물이 나온다고요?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은데요?